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요, 우리 엄지손가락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들어가는 예, 근육, 예, 엄지가 들어간 건 총 여덟 개고요. 예, 새끼손가락, 새끼가 들어간 거는 총 네 개의 근육이 됩니다. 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것을 한꺼번에 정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꺼번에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각 근육의 신경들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표를 살펴보시면요, 어, 이렇게 좀 나눠져 있죠. 예, 보시면, 자, 먼저 이렇게 엄지가 있고 새끼, 이렇게 이제 두 개로 크게 나눴죠. 자, 엄지는 이제 여덟 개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선 이렇게 굽힘, 폄, 벌림, 모음, 맞섬까지 이렇게 기능으로, 어, 다섯 개를 일단 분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굽힘과 폄, 그리고 벌림은요, 각각 긴과 짧은, 그러니까 각각 두 개의, 어, 근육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와 두 개까지 합쳐서 총 엄지는 여덟 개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새끼손가락 같은 경우는요, 어, 이 밑에 칸만 보면 다섯 칸인데, 예, 새끼 모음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음이라는 그 이름이 들어간 것은 엄지 모음근 하나밖에 없어요. 이 상지에서는. 예, 그래서 엄지 모음근만 있고 새끼 모음근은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총 이렇게 네 개가, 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근육 모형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요, 어, 주로 이렇게 손가락 근육들, 뭐 손목 근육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어, 주로 이, 어, 뒤쪽, 등 쪽은, 어, 이렇게 폄근들이 주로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앞쪽, 어, 배 쪽에 있는 근육들은 주로 굽힌근들이 많이 존재를 하겠죠. 어, 그리고 요 앞쪽, 예, 앞쪽에 있는 근육들은, 어, 주로 정중신경이 대부분 많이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은 노, 노신경, 예, 뒤쪽은 노신경이 대부분 지나갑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좌쪽에 일부 자신경이 지나가죠. 그 다음에, 어, 이 손바닥, 예, 손 안에서 이 내부에서는, 어, 이 엄지두덩 쪽이 정중신경이고요. 그 다음에 이 새끼두덩과 이 가운데 쪽은, 어, 보통 일반적으로 자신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제 이런 걸 이제 중심으로 한번 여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엄지, 예, 굽힌근입니다. 자, 우리 읽을 때요. 예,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엄지 모음근이 되겠죠. 엄지 모음근, 엄지 맞섬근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도 뭐 새끼 굽힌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예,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경우는 긴 엄지 굽힌근, 긴 엄지 폄근, 예, 또는 뭐 짧은 엄지 굽힌근, 뭐 이런 식으로 읽으면, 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제 긴 거든 짧은 거든 엄지 굽힌근은요, 예, 굽힘 쪽은 주로 정중신경이 많다고 했죠. 예, 정중신경입니다. 예, 정중신경.
예, 둘 다 예, 정중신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폄근들은요, 대부분 이제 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사실상 예, 노신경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노신경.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벌림근 같은 경우는요, 이제 조금 다릅니다. 이제 각각이 좀 다른데요. 예, 이제 엄지 벌림근, 긴 엄지 벌림근 같은 경우는요, 이 폄근과 같은 그 뒤쪽에서 어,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은 어, 노신경이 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짧은 엄지 벌림근은요, 이제 이건 이제 엄지두덩 쪽에 있어요. 그래서 엄지두덩은 다 이제 정중신경이 되겠습니다. 정중신경. 그 다음에 이제 모음근, 예, 엄지 모음근 같은 경우는요, 예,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근육이거든요. 이 손바닥 쪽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자신경이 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예, 엄지 맞섬근도요, 예, 엄지 두덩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예, 정중신경이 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새끼손가락 한번 볼까요? 예, 새끼손가락에서도 뭐 예외 없이 이제 폄이 들어가면 노신경입니다. 예, 노신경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새끼, 예, 좀 말이 이상하지만, 예, 나머지 이제 새끼손가락 근육들은, 예, 이 다 새끼두덩에 있는 이런 근육들입니다. 이 새끼두덩 쪽은, 어, 손바닥 쪽과 함께 다 자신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예, 자신경, 예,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하면, 어, 전체적인 신경은 모두, 어, 채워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고요. 여기 보니까 예, 미션이 일, 이, 삼 있네요. 이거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자, 먼저 외재근과 내재근을 한번 구분해 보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내재근과 외재근이 뭐냐면 이 손가락 이쪽으로 움직이는 근육에서 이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길게 내려온 그런 근육을 우리가 외재근이라고 얘기하고요. 이 손에서 시작해서 손에서 끝나는 예, 이런 근육들을 우리가 이제 내재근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안에 있는 근육들. 사실 내재근은 총 이제 열 개가 됩니다. 예, 엄지두덩 세 개, 새끼두덩 세 개, 예, 가운데 쪽, 예, 네 종류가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총 열 개고요. 어, 외재근이 굉장히 또 많죠. 어, 외재근은 기본적으로 바깥에서 오니까 긴 게 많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그리고 내재근은 짧은 것들이 많겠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한번 그걸 한번 찾아보면요. 어, 먼저 이제 긴 것들이 대부분, 예, 외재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긴이라고 써 있는, 그죠? 긴 것들이 요거 외재근이, 어, 되겠습니다. 외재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짧은 이지만 사실상 예, 긴 엄지 폄근과 짧은 엄지 폄근은 같이 나란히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둘 다 외재근입니다. 이것까지 외재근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새끼 폄근, 새끼 폄근도 어, 이제 멀리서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멀리서 이제 쭉 내려오기 때문에 이것도 어, 외재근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 보시면 알겠지만 이 파란색으로 음영이 칠해진 곳, 예, 이곳들이 다 외재근이 되겠습니다. 외재근 이렇게 어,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나요? 반대로 예, 이것들 나머지 예, 이 근육들이 다 내재근이 되겠죠? 예, 내재근, 즉 손바닥 안에 있는 어, 근육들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어, 구분을 해볼게요. 예, 두 번째는요, 이제 코담배갑 근육을 찾으랍니다. 코담배갑은요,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소위 엄지척을 했을 때 움푹 들어가는 이 부위가 생길 거예요. 이렇게 움푹. 저는 이제 잘 안 들어가는데 이거 정말 깊게 들어간 사람은 정말 깊게도 들어가거든요. 여기 움푹 들어가는 부분. 예, 여기에다가 이제 뭐 담배가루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흡입해서 뭐 했다 해서 코담배갑이라는 해부학적 구조입니다. 이게 모두 다 엄지손가락과 관련된 힘줄과 관련된 거거든요. 그것에 의해서 구성된 건데 어떤 근육이냐, 이것도 은근히 헷갈리거든요. 근데 잘 보세요. 제가 엄지척을 했죠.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어떻게 되나요? 굽혀지거나 모아지는 게 아니라 펴지거나 벌려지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폄근, 벌림근, 엄지의 폄근과 벌림근이 되겠습니다. 예, 그런데 어, 이게 지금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외재근이어야겠죠. 내재근 이 안에서 끝나버리면 지금 이 구조를 형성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폄근과 벌림근 중에 외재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폄근과 벌림근 중에 이 내재근이 요거 하나고요. 외재근이 요 세 개죠. 예, 그래서 이렇게 파란 박스로 돼 있는 거. 이 파란 박스로 돼 있기 때문에 요게 코담배갑 어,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담배갑은요, 예, 긴 엄지폄근, 짧은 엄지폄근, 그 다음에 긴 엄지 벌림근, 예, 이 세 가지가 코담배갑 근육이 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거까지 정리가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미션 세 번째, 예, 엄지두덩과 새끼두덩 근육을 P와 M으로 한번 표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죠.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자, 이제 엄지두덩의 예, P가 되겠죠. 제가 pollicis 때문에 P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새끼두덩, 예, 우리가 digiti minimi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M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엄지두덩과 새끼두덩인데요. 기본적으로 다 어때요? 내재근이죠. 어, 내재근이고 외재근이 아니죠. 내재근이고, 그 다음에 보통 짧은 근육들이 많겠죠. 예, 그렇게 한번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엄지두덩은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짧은 근육들이 이렇게 있죠. 어, 짧은 근육들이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내재근이겠죠. 내재근이 보니까 네 개, 그 다음에 외재근이 네 개입니다. 그래서 엄지는 외재근 네 개, 내재근 네 개인데요. 어, 엄지 두덩이니까 일단 내재근 중, 이 내재근이 네 개나 있네요. 그죠? 그런데 엄지 모음근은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지나가는 근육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만져지는 이제 이 근육이 모음, 엄지 모음근이거든요. 그래서 엄지 두덩 근육이 아니에요. 모음근은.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나머지, 이 모음근을 제외한 나머지가, 네, 써보겠습니다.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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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llicis의 P입니다. 그래서 이 엄지 두덩 근육이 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새끼는 어떻습니까? 예, 내재근이 세 개네요. 예, 그래서 여기 새끼 폄근, 이 새끼 폄근은 이제 폄이니까 뒤겠죠. 이걸 제외한 나머지가 다 여기 이 세 개가 몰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머지 우리 보시면 새끼 굽힘근, 그 다음에 새끼 벌림근, 어, 새끼 맞섬근까지, 예, 모두 다 예, 엄, 예, 새끼 두덩이죠. 예, 새끼 두덩의 근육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걸 다 어, 미션까지 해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이 근육들을 어, 잘 봐두시면 엄지라는 이름과 새끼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근육은 다 해결이 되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제가 팁을 드리자면, 하나만 드리자면 그 외에도 예, 손가락 이름이 들어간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 집게평근입니다. 집게평근. 예, 그래서 집게 손가락을 펴는 어, 집게평근이 하나 어, 따로 존재합니다. 물론 이제 뭐 손가락 폄근이랄지 이런 손가락 이름도 들어가지만 어, 엄지 손가락, 새끼 손가락, 집게 손가락, 예, 이렇게 직접 손가락에 각각의 이름이 들어간 것은 이 세 종류고, 엄지는 여덟 개, 새끼는 네 개, 집게는 한 개가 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엄지, 그 다음에 새끼 어, 이름이 들어간 근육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